씨이랩 종목은 AI 영상 분석 및 디지털 트윈 기반 비전 AI 전문 기업으로 엔비디아, HP 델 등과의 제휴로 GPU 기반 솔루션인 아스트라고, 오유니 엑스젠 등을 제공 중입니다. 단기 전망은 2025년 1분기 매출 65.8% 감소에도 손실폭 축소, 최근 유상증자 권리락 이슈로 급등락 변동성 존재. AI 테마 모멘텀에 따른 단기 반등 가능성 있으나 수급 불확실성 높음. 중기 전망은 디지털 트윈 합성 데이터 XGN 기반 국방제조 수주 확대, 2024년 매출 전년 비 148% 급증, 시장 확대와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실적 회복 가능성 증가. 장기 전망은 글로벌 비전 AI 시장 연평균 20% 이상 성장 전망 속에서 physical AI 단으로의 전환과 로봇 반도체 바이오 산업 적용 확대, 5년 내 10배 성장 목표 제시 등으로 중장기 상승 여력 존재. 요약을 하면 현재 실적 부진 및 주가 변동성 높지만 AI 생태계 확장과 기술 경쟁력을 토대로 중기부터 긍정적 실적 회복 및 장기 성장 가능성 있음.